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임잡 연구팀입니다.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결국 대선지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다니엘서 12장에 보면은 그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물론 그 당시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셨지만은 또 2차적으로는 세상 마지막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그러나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그 당시에는 그 말씀을 일단 봉인하라 그랬죠. 그 말씀을 닫아두고 그 책을 봉인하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빨리 다니고 사람들의 지식이 증가한다. 그것이 이제 마지막 때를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들인데, 다니엘 때만 해도 그것을 봉인하라 하셨죠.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넘어오면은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은 이제 사도 요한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그것을 봉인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워 있기 때문에 봉인하지 마라. 즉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해석되고 계시되고 열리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들어온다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에 22장에 보면은 봉인하지 마라. 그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것을 통해서 볼 때에 사도 요한 때 그렇게 봉인하지 말라 했기 때문에 지금 사도 요한 이후로 지금 얼마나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까? 거의 2000년 가까이 시간이 흘렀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은 더 가깝고 더 가깝고 더 가까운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그러면 이제는 봉인하지 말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계시록의 말씀을 우리가 탐구하고 연구하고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그 말씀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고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절대로 요한계시록은 상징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어날 문자 그대로 일어날 엄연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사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많은 것들을 또 나누고 함께 연구하고 함께 토론하고 나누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더 많은 말씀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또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